2021년 7월 28일 힛데겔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18편 32절에서 50절의 말씀인데 그 중에 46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살아계십니다. 내 반석을 찬양합니다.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자신의 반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무엇보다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아 자신의 인생을 쌓아 올려야 자신의 인생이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것이죠. 반석이 약하면, 반석이 없이 집을 지으면 그 집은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도 많이 들었듯이 반석 위에 짓는 집은 비가 오고 홍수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지만 반석이 없이 반석이 없는 집을 짓게 되면 그런 집들은 바람이 불고 그리고 비가 오고 홍수가 나면 그 집들은 무너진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의 삶의 설계를 해야 할지, 이 세상에서의 삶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고 우리 인생을 쌓아 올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면 우리 인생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아 우리 인생을 쌓아 올릴 때 우리 인생은 절대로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물론 집을 쌓아 올리는 과정에서 힘듦도 있고 고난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짓는 방법은 반석 위에 짓는 집입니다. 물론 반석을 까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그러나 그 반석을 잘 깔아 올려야만 우리 인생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튼튼하고 견고하게 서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의 반석에 기초해 놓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해 놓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쌓아 올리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쌓아 올릴 때 우리 인생이 절대로 무너짐이 없이 우리 인생이 사라진다, 또 세워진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석 삼아 그리고 그 반석으로 말씀을 삼아 우리 인생을 쌓아 올려 오늘 하루를 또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세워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인생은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반석이 되게 하시고 반석으로 우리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무엇보다 그 반석의 말씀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세우고 말씀으로 인생을 세우고 말씀으로 삶을 세워 올린 우리 모두가 되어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는 그런 우리 인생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반석을 세우는, 그래서 우리 삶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우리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